Voice. Vice. Voice with AI.
바이스의 AI 음성 기술은 인간의 억양, 발음, 목소리 톤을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30개 이상의 언어와 감정 컨트롤을 통해 다양한 AI 음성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정 인물의 목소리를 구현하는 바이스 세이.
우리 딸 결혼하는 거 정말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절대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야 해.
다양한 목소리로 듣고 배우는 바이스 에듀.
Cinderella, Episode 1, A Kind Girl. Once upon a time, there was a very kind girl. Her name was Ella.
본연의 목소리로 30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바이스 컬처.
할 말이 있어.
我有话要说。
言いたいことがある。 I have something to say.
원하는 목소리로 듣고 즐기는 바이스 뮤직.
지금 읽고 있는 당신의 목소리를 AI로 학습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목소리로 원하는 노래를 만들어 보세요. 평소 노래를 잘 부르지 못해도 바이스 뮤직을 통해 본인이 부르고 싶은 노래를 본인 목소리로 완벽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I'm afraid of what I'm risking if I follow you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바이스의 혁신 AI voice 기술과 특별한 서비스를 경험해 보세요.
Voice with AI, voice in the sight, guiding the path through the night. In every choice,
목소리를 향한 모든 감정, 감동, 그 이상 연결의 시작. 목소리 맞춤 종합 서비스 플랫폼. 바이스.